그 정도로 인류와 거인 사이에는 힘의 차이가 존재했다.
두고 봐라. 너희들 따위는 곧 인류가 멸한다! 최후에 살아남는 것은 인류야! 끄아! 너희들 따위 반드시 리바이 병장이!
오른쪽에 한 마리, 왼쪽에 두 마리.
병장님, 증원을 모아왔습니다.
페트라, 넌 밑에 병사를 보호해. 남은 병력은 오른쪽을 지원해. 난 왼쪽을 처리하겠다.
예? 병장님!
괜찮아. 널 호댕꿀로 만들지 않을 거니까. <laughs> 아까워. 이번엔 이쪽이야. 으아짜! 그치? 아프지 않았지?
하나같이 전부 다 웃긴 얼굴짝을 하고서. 젠장, 가만히 있으라고. 그렇지 않으면 이 살을 깨끗하게 도려낼 수 없잖아. 더러워라.
병장님, 피가 멈추지 않습니다.
병장님.
뭐냐?
저는 인류에게 도움이 됐을까요?
이대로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하고 죽는 겁니까?
넌 충분히 활약했다. 그리고 앞으로도야. 네가 남긴 의지가 내게 큰 힘을 주었어. 약속하지. 내가 반드시 거인을 전멸시키겠어.
병장님, 그는 이미...
마지막까지 들은 건가? 이 녀석.
예, 틀림없이 들었습니다. 그야 안심한 듯이 자고 있습니다.
그럼 됐어.